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팔라스에서 요즘 핫한 인기를 끌고 있는 DIY 평상 스타렉스 5밴입니다.
네. 네네. 네. 기다리고 기다리셨죠?
네.
그동안 전화 문의가 많았는데 좀 늦게 됐습니다.
네. 이 5밴이니까 격벽이 있잖아요. 이제 앞에 5명이 승차할 수 있고 이제 화물칸인데 이거를 좀 캠핑할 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니즈가 좀 많았나 봐요.
네네. 네. 예. 좀 만들어 달라고, 예, 그런 문의가 많았어요.
네.
이렇게 길이가 좀 짧아서 과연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아, 이제, 어떻게 이렇게 또 앞에, 구조를 만들고 그 모양대로 땄어요.
네.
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딱 맞춤 이렇게 방이 하나 꾸며지더라고요. 오히려 아늑하고 그런 또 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자, 이거는 그러니까 자동차 구조 변경도 아니죠.
그렇죠. 예.
이거 그냥 설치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예, 네.
조립식으로 설치해놓고 필요 없을 때는 떼면 되죠.
예, 구조 변경 받지 않아도 되죠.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거든요.
네.
여기서 여기까지 끝폭이 1580, 158cm고요.
158cm에 165.
예. 그리고 저기 끝에서부터 여기까지가 165cm예요. 그러니까 문을 닫았을 때는 키가 170 정도 되면 우리가 뭐 이렇게 대자로 이렇게 하고 주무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충분히 주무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 연장이 까치발이 30cm가 더 늘어나요.
네. 네. 아, 이거 여기 한번 적어보시죠. 여기 기름 보시면 밖에 이제 나와 있는 부분인데 접히는 부분이에요.
예, 예, 예. 여기 딸깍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딱, 예, 예, 그렇죠.
아, 양쪽 다 접히는 거구나.
이렇게 딱 접히거든요.
아, 확장.
그리고 이렇게, 예, 확장하고, 날씨가 많이 추울 때는 뭐 문을 닫고 주무셔야 하지만 날씨가 좀 좋아지고 이럴 때는 바람도 좀 들어올 겸 조금만 이렇게 좀, 예, 이렇게 열어놓고 하실 수도 있고, 피아마에서 후방 텐트가 만들어졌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에 걸 수 있는 후방 텐트가 있어요.
아, 후방 텐트 저번에 한번 설명했죠, 한번.
예, 예, 후방 텐트를 또 치고 이렇게 또 이용할 수 있으니까 아주 편리하죠.
네. 자, 키가 좀 있으시잖아요, 기상군님이.
예, 예, 예.
키 얼마 되시죠?
저 165예요.
165 정도 되시고.
네네.
자, 이렇게 앉으시면 이런 사이즈가 나오는 거예요, 그죠?
네, 그렇죠.
네, 앉아보시죠.
딱 이렇게 좋죠? 예.
네, 이런 사이즈가 나오고.
이렇게 해서 밖에 풍경도 보고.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뭐 이제 매트 깔아놓거나 이불 깔거나.
<laughs> 예. 예. 네, 매트 깔고. 예.
예, 지금 전기장치가 안 들어가 있는 상태죠.
예, 아직 전기장치는 안 했어요.
요건 전기장치 안 들어가는 제품입니까, 그냥?
전기장치는 이제 본인이 할 수가 있죠. 필요에 따라서 여기 전기장치를 하면 되니까. 예, 예, 키트만, 예, 키트만, 예.
요거는 평상 키트만 조립식입니다.
네네, 조립식 DIY.
자, 그럼 배송될 때 어떻게 배송이 돼요?
예.
다 분리되어 배송되나요?
분리돼가지고 패킹돼서 이제 화물 택배로 나가고 있어요.
네. 배송료는 얼마나 나와요?
배송료는 한 5만 원 정도 돼요.
5만원.
예.
자, 여기 지금 판매가가 110만원이라 되어 있습니다.
예. 110만 원. 네.
부가세 포함인가요?
부가세 포함이에요.
110만 원. 배송비는 또 별도?
배송비는 별도예요.
아, 별도.
예.
그러면 팔라스 와서 또 조립이 가능해요?
예, 우리한테 오시면, 예, 또 비용을 받고, 비용이 15만 원이에요.
네. 네. 네.
예, 받고 또 조립도 해드려요.
나는 배송받지 않고 와서 조립까지 다 해서 가겠다.
예.
그러면 여기에 110만 원에 15만 원 플러스네요.
네. 네네.
125만 원이면 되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부가세까지 포함해서.
예, 네.
팔라스, 이게 그럼 명칭이 팔라스 2예요?
팔라스 2.
저번에 3밴이 이제 팔라스 1.
팔라스 1. 예.
팔라스 1 많이 팔렸죠?
네네, 많이 팔렸어요.
주로 어떤 분들이 구매하시나요?
주로 낚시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연세가 있으신 분, 또 퇴직하고, 이렇게 부인하고 이제 또 즐겁게 또 전국 일주를 하겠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또 구경하러 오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네. 3밴이 좀 많아요? 5밴이 많은 것 같아요. 어떠세요?
지금까지는 5밴을 너무 늦게 좀 출시를 했기 때문에 이게 또 놓으면은 <laughs> 또 그만큼 또 3밴만큼이나 또 관심이 많을 것 같아요.
길이가 165예요.
예.
한번 누워보실래요? 어떻게 나오는 사이즈가?
예, 우리가 이렇게 뭐 딱 자는 건 아니니까 보통 이렇게 뭐 이렇게, 예, 자고 이러잖아요.
옆으로? 네. 네.
그러면 충분해요.
아, 두 명은 뭐 충분히 자겠네요.
두 명이랑 뭐 애기랑 세 명은 충분히 자요.
아이까지는, 폴딩형으로 연장이 되니까.
예, 이렇게 봄, 가을은 이렇게 펼쳐놓고 또 즐기실 수 있고, 후방 텐트만 있으면 뭐 하나의 보금자리가 만들어지잖아요.
네. 네.
예.
또 숨겨진 공간이 있죠.
숨겨진 공간, 네네.
네. 한번 보여주시죠.
예. 숨겨진 공간, 짠! 예, 이렇게, 예, 밥상.
아, 이게 이제 밥상. 네. 저번에 3밴은 밥상이 두 개였는데.
예, 두 개였었어요. 여기는 아무래도 좀 폭이 좀 좁다 보니 이제 한 개를 가지고 사용을 하죠.
네. 이렇게 놓고
예, 이렇게 놓고,
이렇게 앉아서
예, 밥상, 컴퓨터를 하든지, 뭐, 예, 예, 책도 읽고, 예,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뭐 식사를 하시던지 뭐 차를 마시던지.
이렇게도 되니까는 되게 좋죠? 예, 예,
네, 맞아요. 자, 요거 보시면 사람들이 아, 큰 비용 안 들이고 그냥 내가 스타렉스 있는데 이걸 한번 만들어 볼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문의가 많이 오나요?
예, 문의가 많이 와요. 아무래도 올해는 차박이 또 유행이 될 것 같으니까.
네.
근데 이 딱 5밴은 진짜 하나의 보금자리가, 나만의 보금자리, 이 딱 보금자리로서 딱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자, 그래서 이게 이제 팔라스 2. 그래서 예, 스타렉스 5밴에만 넣을 수 있는 겁니다.
팔라스 2. 예. 예.
지금 주문하면은 언제 좀 배송이 돼요?
보통 이제 사전에 입금을 하고 나면 그때부터 제작이 들어가거든요.
네. 네.
그러면 5일 정도에 출고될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주문 들어오면 바로 제작이 들어가서 5일 후에 배송이 된다는 거죠.
사전 예약을 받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럼 보통 일주일 정도 생각하셔야겠네요.
예, 일주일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주문하시면.
예.
그리고 조립은 너무 복잡하진 않아요?
아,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예, 네, 되게 뭐 간단한데요.
아,
처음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가 중요하는데, 요 가운데서부터 요 옆면을 끼워 넣고, 여기 이거 있죠.
네. 네. 네.
이거 쫄대라고 하는데, 쫄대 하는데 <laughs> 여기 쫄대가 많아서 쫄대 할 때 그게 좀 드릴 작업이 좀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다른 거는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요.
네. 요거 뭐 잘만 손재주 있으신 분이 하면 뭐 1시간이면 금방 조립하겠네요.
이 쫄대 작업에 있어서 정도 한 2시간 정도는 예상하셔야 될 것 같아요.
피스 넣는 거.
예, 피스 박는 것 때문에.
이제 팔라스에서는 이 스타렉스도 있고 또 이제 다른 차량도 하신다고 들었어요.
예. 예. 우리가 그 12인승 있죠.
네.
예, 12인승을 더 스타렉스 12인승, 예.
스타렉스 12인승. 네.
이것도 이제 마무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앞에 주방 쪽 있죠.
네.
예, 그쪽도 또 개발을 하고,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뭐 르노마스터라든지 시티밴도 만들 계획이 있어요.
조립식으로 할 수 있게끔.
예, 예,
자, 팔라스가 이제 캠핑장 팔라스가 캠핑카 부품 판매하는 회사가 아니라 이제 이런 DIY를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로 좀 변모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번에 이걸 판매를 하다 보니, 이 관심도 많고요.
네.
그동안 또, 차박도 되게 관심이 많아서 한번 또 제가, 유행을 시키는 선두주자가 되고 싶고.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스타렉스 5밴입니다.
네.
자, 이게 이겁니다. 이거 스타렉스 5밴에서 꾸며진 평상. 근데 조립식입니다.
네.
네, 가격은 110만원. 부가세 포함해서 110만원이고 배송료 따로 있습니다.
110만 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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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게가 있으니까. 그리고 직접 조립할 수 있고 폭 158, 높이 165. 그리고 이제 연장형 폴딩 이제 까치발이라고 표현하셨는데 여기 이제 3cm가 연장이 되면 총 195cm가 됩니다. 그리고 격벽을 제거하지 않고 그냥 꾸미는 침상이에요.
네네.
이제 화면 왼쪽에 이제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전화하시면 또 될 것 같고, 인터넷에서 구매 가능하죠?
네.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인터넷 구매 가능합니다.
인터넷에서 구매 가능하죠?
예.
네. 네이버에 뭘 검색해야 되죠?
네이버에 캠핑대장 팔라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팔라스 하면 되고 전화하셔도 되고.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스타렉스 5밴 오늘 잘 봤습니다.
네. 네.
또 다음에 나온 제품 또 많이 소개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